네, 여러분 대학 학과 중에 재활학과, 재활상담학과, 인간재활학과처럼 재활과 관련된 학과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런데 이 학과들을 졸업하면 어떠한 진로가 있는지 또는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장애인 재활상담사 국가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장애인 재활상담사는 장애인의 자립을 돕는 재활 전문가입니다. 이들은 개인의 손상이나 기능 제한, 사회적 요인을 분석하여 장애인들이 사회에 통합될 수 있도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자격증은 장애인 복지법 개정을 통해 국가 자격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애인 재활상담사의 직무 영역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이용자의 고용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장애 특성과 사회적 요인을 분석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계획합니다. 이 과정에서 초기 면접, 직업평가 등의 기초 정보를 지원하거나 직업적응 훈련 프로그램 등을 통해 장애인 이용자의 욕구와 감정을 확인하여 구직에 필요한 훈련 프로그램 및 사업체 개발 등을 수행합니다. 또한 다양한 복지 서비스 연계를 통해 장애인의 재활 전반을 돕고 있습니다. 장애인 재활 상담사의 취업 전망은 매우 다양하며 밝고 희망적입니다. 장애인구 증가와 법적, 제도적 변화로 인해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정부의 장애인 일자리 창출 노력으로 유망한 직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성, SK, 포스코, LG와 같은 대기업부터 앞장서서 자회사형 장애인 표준사업장을 설립하며 장애인 인력들을 채용하고 있으며 재활 전문가인 장애인 재활상담사의 채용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이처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 재활 분야의 패러다임 변화가 예상되며 이에 따라 활동 영역과 역할 역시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장애인 재활상담사 자격증을 얻기 위해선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요? 자격증 급수 체계에 따라 다음과 같습니다. 1급 자격증 응시 자격 조건으로는 대학원에서 장애인 재활 분야 박사학위를 취득한 경우, 관련 교과목을 이수하고 관련 학과의 석사 또는 학사 학위를 취득한 경우, 2급 자격증 보유자로서 3년 이상 관련 기관에 재직한 자여야 합니다. 또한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관련 기관에서 5년 이상 재직한 자가 응시 가능합니다. 2급 자격증은 장애인 재활 관련 교과목을 이수하고 전문 학사 학위를 취득한 사람, 3급 자격증 소지자로서 2년 이상 관련 기관에 재직한 자가 응시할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 중 관련 기관에서 3년 이상 재직한 경우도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격시험 일정은 보건복지부의 위탁을 받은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에서 매년 1회 실시하니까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겠죠. 장애인 재활상담사는 정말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직업입니다. 여러분도 이 자격증을 통해 사회봉사에 기여하며 안정적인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을까요? 더 궁금한 사항은 한국장애인재활상담사협회 공식 웹사이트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